아, 여기는 세종시 세종리, 연기면 세종리, 저의 살던 고향 동네입니다. 여기가 지금 무슨 기관이 올라오는지 저희 동네서부터 뒷동산 나무를 다 베어내고 있군요. 여기가 바로 제가 살던 가학동 상촌마을이었습니다. 자, 저 뒤로 이렇게, 에? 저 가운데 보이는 골짜기 같이 보이는 데가 원암현입니다. 저 우리 고향 동네에서 조치원 장을 보고 연기를 가려면 저 고개를 넘어서 다녔던 것이고, 저 고개는 6.25 때 많은 사람들이 끌려가던 고개였습니다. 자, 이쪽으로, 자, 원수산 정상이 보이며 그 아래, 자, 저 중앙에는 산제당도 있고요. 여기는 지금 소나무를 제 어느 표고 아래로는 전부 베었군요. 자, 여기, 예, 야, 요게 지금 저 왼쪽 저 너머로 세종시 아파트가 위쪽으로 좀 조금 보이는군요. 자, 저게 옛날에는 고개가 희어물 고개라고 했는데 그 아래로는 산을 다 까내서 없고요. 지금 여기도 까내리려고 지금 소나무를 다 베었군요. 저기 보이는 게 성재라고 합니다. 백제시대부터 성재가 있었던 곳입니다. 성터가 있었고요. 저 원수산은 몽고의 반란군들을 쳐부시러 왔을 때 원나라 장수가 머물렀다 해서 원수산이 됩니다. 원수산입니다. 자, 저기서 원나라 반란군들을 다 정벌하였다고 해서 유명한 곳입니다. 자, 여기가 지금 우리 부안임씨 문의공파 자손들이 살던 곳, 특히 이곳은 가학동으로서 많은 서당도 있었고 선비들도 나왔던 곳인데, 이제는 여기가 일설로는 청와대 세종 분실을 아마 할 자리 같습니다. 자, 여기가 바로 제가 살던 마을이 있었던 가학동 상촌 마을인데, 저 위에는 우리 조상님들 묘가 있었건만 다 타향으로 이장했습니다. 자, 여기가 세종시 연기면 세종리, 옛날로 말하면 충청남도 연기군 남면 양화 1리 가학동 가렉이라고도 했어요. 자, 이곳입니다. 이렇게 나무를 베어내서 아마 터를 닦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청와대 세종 분실을 건설하려고 하는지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그럴 예정인 것 같아요. 배산 임수 지역으로 아마 좋은 아늑한 곳입니다. 여러분, 여기를 한번 다시 한번 봐주세요. 자, 저희 마을 동네가 이제는 완전히 폐허가 되고 잡초에 묻혀 있으며 이제 다시 또 산을 까내리고 터를 닦아서 청와대 세종분실을 만든다고, 세종집무실을 만든다고 한다오니 기대해 봅시다. 기대해 봅시다. 부안임씨 만세, 부안임씨 만만세.